안녕하세요, 크레파츠입니다. 오늘은 이제 그동안 분해한 부품들을 세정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. 초음파 세척기고요. 일단 큰 부품들은 이렇게, 자, 큰 부품들을 먼저 넣고요. 물이 적당히 찬 것 같아서 이제 빼고요. 기름때 묻은 공구도 같이 세정해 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온도를 70도 정도로 두고 시간 1시간 할까요? 네, 좋습니다. 네, 1시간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초음파 세척을 마쳤고요. 제 중성 세제로 그냥 구석구석 닦고 있습니다. 세정하실 때 중요한 건 세정 후에 남은 물기를 빠른 시간 안에 없애주시는 거예요. 저는 에어로 불어서 물기를 날린 다음에 열풍기로 추가로 건조를 시켜주고 있습니다.
이렇게 크롬 부품은 표면을 깨끗이 닦아서 건조를 하고요. 나머지 철이나 구리로 된 부품들은, 내구성 부품들은 표면을 깨끗이 닦은 다음에 방청 처리를 하도록 하고요. 그리고 그렇지 않은 작은 부품들 중에서 와셔나 스프링, 가스켓 같은 류는 전부 새 걸로 교체하도록 하겠습니다. 스테인레스하고 크롬 이렇게 좀 광택이 있는 부품은 지금 거진 세정을 다 한 것 같아요. 자, 이제 크롬은 세정을 해서 그냥 새 것 같진 않지만 처음보다는 많이 깨끗해진 것 같아요. 이런 것들도 그렇고요. 이제 여기 스티커가 붙어 있는데 이 스티커를 좀 제거하는 방법을 찾아볼까요? 이 스티커 자국이 상당히 오래된 거여서 고온에 계속 노출되어 있던 자국이어서 쉽게 제거될 것 같진 않아요. 침투제를 뿌려서 좀 적신 다음에 좀 오래 있다가 한참 있다가 다시 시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두고 한참 있다가 좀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효과가 있을까요? 저도 궁금합니다. 자, 이제 몇 시간 있다가 돌아왔고요. 한번 볼까요? 어떻게 됐나? 아직 완전히 박리된 그런 느낌은 아닌데 스티커가 조금 들뜨긴 들뜬 것 같은데 완전히 뭔가 이렇게 좀 변하진 않았어요. 아까 모양이랑 봐서 이쪽도 볼까요? 한번 살살살 문질러서 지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벗겨져요. 이렇게 하니까 아까 그 침투제가 저기 박리제 역할을 해서 조금 벗겨진 느낌이 나긴 납니다. 천천히 이렇게 해서 시간을 들여가지고 없애면 될 것 같아요.
자, 여기 그룹 위에를 깨끗이 벗겨냈어요. 뭐 금방 벗겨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어렵지 않게 벗겨질 수 있었습니다. 이쪽에 빨갛게 좀 자국이 남아있던 거는 생각보다 잘 안 벗겨져서 추가로 좀 다른 약품을 써가지고 벗겨냈어요. 자, 이렇게 해서 이쪽에 스티커 자국 있던 거 깨끗해졌고요. 요거는 뭔가 찍힌 자국이라서 어떻게 좀 방법이 없네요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